안녕하세요, 돼지저금통입니다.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. 꿀꿀 꿀꿀꿀꿀꿀꿀꿀꿀 꿀꿀꿀꿀꿀꿀꿀꿀. 이번에 볼 게임은요, 머리털 뜯어버리기 라고 하는 게임인데요. 여기 보면은 일단은 피브이피를 키고요. 친구야, 머리털 이뻐 보인다. 내놔, 아, 내놔, 내 머리털이야 이제. 아, 아, 내 머리털아, 머리털이 벗겨졌어요. 다시 내놔. 내 머리털 내놔. 머리털 내놓으라고. 친구 머리털 내놔, 내놓으라고. <laughs> 머리털 내놔. 됐다, 뺏었다. 아, 다시 뺏겼어. 아, 아, 나 뒤통수도 뺏겨버렸네. 이거 어떡해요. 어, 내 머리털 뒤통수가 없어졌어요. 아, 버스가 뭐야 이거. 뭐지, 여기 어디지? 아, 아, 뭐야 여기 어디야? 마인크래프트? 마인크래프트 아니고 버스 뭐냐고 이거. 버스가 막 뱅글뱅글 돌고 있어요. 굉장히 위험하잖아. 세상에서 이건 뭐지? 네일, 네일샵이래요. 네일샵. 머리털 내놔, 머리털 내놔. 내 머리털이야 이제야. 머리털이 없이 산지 오, 오천만 년. 드디어 나도 머리털이 생길 수 있게 되었다. 머리털 내놓으라고. 소리가 왜 안 나지? 원래 안 나는 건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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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머리털 내놔. 됐다. 머리털 뺏었어요. 아, <laughs> 내 머리털, 내 머리털, 내 머리털, 아, 머리털, 머리털. 아, 머리털 못 죽네. 아, 머리털. 아, 아, 다른 거, 다른 거. 아, 펀치, 펀치. 아, 발차기, 발차기. 아, 밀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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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차기, 발차기. 발차기, 발차기, 발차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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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털 없잖아 우리끼리. 아, 우리 서로 머리털 없잖아 친구야. 아, 도망가, 도망가. 아, 이 친구들 싸움에 고수네 이거. 아, 내 머리털. 아, 잠깐만, 춤을 추자. 춤을 추면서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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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털, 머리털 주워, 머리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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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머리털. 어, 내 머리털 어디 갔지? <laughs> 내놔 네 머리털, 내놔 네 머리털, 내 머리털 하면서 머리털 뺏어버리고. 아, <laughs> 댄스 투, 댄스 투로 가보자. 투는 요거고. 어, 쏘리 뭐야 이 친구 뭐야, 등에 뭐가 달렸어요. <laughs> 여기 어디야? 이건 어디지 지금? 어, 뭐 어떻게 된 거야? 여기 어디야? 어, 뭐지? 아, 어, 뭐야 여기? 아, 우주로. <laughs> 아, 내 뭐, 아, 드롭킥. 어, 머리털을 아, 자꾸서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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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서 레슬링 기술 tombstone 땅에다 꽂아버리는 거야. 아, 꽂힌다.
하지만 빗나가 버렸고 깨꼬닥. 아, 무시무시하구만. 비비피 끼고 킨 친구들만 머리털을 뽑을 수 있는 걸까? 내놔 니 머리털. 어, 뽑을 수 있는, 뺄 수 있는데? 내놔 니 머리털, 내놔 머리털. 머리털 내놓으라고. 머리털, 머리털 내놓으라고. 머리털, 머리털. 어, 썼다 썼다. 휴. 머리털, 내 소중한 머리털을 지켜야 돼요. 슉슉슉슉. 아니, 얘네들은 몸통이 어떻게 이렇게 크지? 어, <laughs> 어, 머리를 멱살을 잡아. 헐크야, 헐크, 헐크, 헐크 이모. <laughs> 머리채를 잡아버렸는데. <laughs> 자, 머리털 뜯고. 와, 뭐야. 걔 뭐야 이거. 아, 걔, 걔, 걔 불독이야, 불독. 어, 어, 너무 세 불독. 아, 살려주세요. 아, 나도 얼굴에 또 상처 잔뜩 났네. 여기 뭐지? 내일? 내일 한대요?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손톱을 꾸밀 수 있는 건가? 어, 맞네. 내로 벗기. 내로 벗기. 손이, 손이 생겼어요. 와! <gasps> 엄지랑 검지밖에 없었는데 <laughs> 나머지 손가락이 생겼어요. 날카로운 손톱과 함께 무시무시해졌다 이제. 다 덤벼. 야, 머리털. 와, 머리털 엄청 잘 뜯어버려. 아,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머리털 내놓으라고. 어, 머리털이 안 뜯어지는데? 가짜 머리털인가? 아, 아, 아. <laughs> 이 얼굴을. 아니, 얼굴이 도대체 얼마를, 얼마를 맞은 거야? 어, 아, 나 얼굴에 너무 상처 많이 났어요. 저 병원에 가서 치료를 좀 받아야겠어요. 안녕하세요. 저 예약 좀 해주세요, 선생님. 근데 왜 뻘거벗고 계세요? 이건 내복이에요. 아, 그렇군요. 예약, 예약됐나요? 들어가세요. 네. 안녕하세요, 선생님. 근데 여기 누우면 되나요? 네, 누우세요. 선생님, 근데요, 요거요. 어, 뭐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? 어, 뭐가 들어있는 것 같다고요. 착각이에요. 누우세요, 선생님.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, 뭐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. 도망가! 아, 도망가. 아, 살인마야. 병원이 아니야. 여기 무시무시한 곳이야. 세상에 이럴 수가. 아, 다운타운 음료수. 음료수 먹을 수 있는 건가? 오, 와. 레드불 엄청 팔아요. 이거 머리 왜 이렇게 힘들고 있지? 귀중한 근로자. 아이고, 아이고, 뭐야, 왜 던져? 내가 먹어야 되는 건데. 왜 던져? 이거 왜 던지는 거야? 일단은 많이 주워가서 그러면은 다 던져버리자. 짜자자작 됐고, 일로 와봐. <laughs> 싸우고 있어? 아, 레드불이나 먹어라. 레드불 먹어라. 레드불 먹어라. 레드불 먹어라. 레드불 먹어라. 레드불 먹어라. 아, 뭐야 이거. 레드불 먹어라. 레드불 먹어라. 레드불 먹어라. 레드불 먹어라. 레드불 먹어라. 레드불 먹어라고. <laughs> 다 던져버렸네. 아, 머리털 뜯어버리기야. 아, 머리털 뜯어버리기야. 머리털 내놔. 내 머리털이야 이제. 어, 머리털이 아닌가? 가짜예요. 모자예요. 모자는 안 벗겨지거든요. 세상에 이럴 수가. <laughs> <laughs> 춤, 춤을 엄청나게 추고 있어. 나도 나도. 둠칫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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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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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칫. 얘네들 다 머리털 뜯겼어요. 머리털이 있었는데 다 빡빡이가 돼버렸습니다. 머리털 다 쥐 뜯겨가지고 어디다 머리털 달린 친구가 있네 아직. 머리털 뜯어버리기. 머리털 내 것이야 이제. <laughs> 뜯어머리. 어, 머리털 다시 자랐어? 안돼, 내다. 자기 머리털만 다시 계속 갖고 있나봐. 머리털 뜯어버리기 안돼. 내 머리털이야 이제 이거. 머리털, 아, 머리털 뒤집어 씌워버리기. <laughs> 됐다, 빡빡이 만들어버렸다. 크, 이렇게 하는 게임이구만. 머리털을 갖고 있는 친구를 보면은 머리털 다 뜯어버리겠다. 왜냐면은 나는 머리털이 없거든. 내가 머리털이 없기 때문에 너희도 머리털이 있을 수 없어. 그런 사실은 절대 일어나선 안 되는 일이요 하면서 머리털을 전부 다 뜯어버리는 아주 무시무시한 머리털 살인마. 어, 머리털, 머리털 내놓으라. 어, 이야, 춤추고, 아, <laughs> 귀여운 포즈라는데 얼굴이 하나도 안 귀여워. 앉아. 아, 뭐한테 낸 거야 이거. 그래 그래, 내 머리, 아, 내 머리, 아, 머리털, 그래, 아, 머리털 끌려간다. <laughs> 머리털, 머리털 방심했을 때 머리털 뜯어버리기. <laughs> 이제 이건 내 머리털이야. <laughs> 내 머리털이라고 신난다. 우후. 뭐, 어, 하지만 금방 빠져버려요. 가짜로 심은 거라 꼭꼭 안 막혀 있어서 금방 다시 빠져버리고요. <laughs> 머리털 뜯어버리고. <laughs> 내 머리털이고 이제. <laughs> 자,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. 오늘은요, 머리털 뜯기 시뮬레이터였는데요. 머리털이 없으신 분들 굉장히 희망적인 그런 대머리에서 벗어날 수 있는, 이야, <laughs> 아주 봐봐요. 대머리에서 벗어날 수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게임이었고요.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 일로 와봐, 너도 일로 와. 머리털 내놔. 내 머리털이야 이제. <laughs> 앞머리만 남아. 자, 이렇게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 내놔, 내놔 머리털. 어, 뭐야, 방어했어. 아, 머리털. 자, 머리털, 어, 머리털. 어, 이 친구 잘 싸우네 이거. 어, 고수야 고수. 아, 잘못 건드렸다. 아, 싸움 고수였어요. 도망가, 도망가. 아, 미안해 친구야. 미안해 친구야. 고수였어 고수. 싸움 고수. 아, 살려줘. 아, 화장실 화장실. 나 똥 누는 중이야. 문 열지 마. 똥 놓는 중이라고. No. 아, 아, <laughs> 아, 나 똥 싼다. 똥 싼데 찾아가지고, 아, 변기통이야. 살려주세요. 아, 어, 진짜 고스잖아. 쉴 틈 없이 때리고 있어요. 어, 머리털 생겼네. 누구 머리털이 무슨 머리털이지요? 아, 뭐야. 어, 없어졌어. 어, 뭐 잔뜩 때렸다 이건가? 문이 잠겨버렸는데? <laughs> 뭐지, 어떻게 된 거지? 자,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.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재밌었어요.